아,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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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아, 시끄러 시끄러. <laughs> 왜 이렇게 퉁퉁 부었지? 아무리 생각해도요. 아, 이렇게 책상들이 더러워. 아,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나는 좀 이 각도가 <laughs> 낫잖아. 왜 이렇게 코가 부었어? 아, 셔츠 좀 벗어야겠다. 아니, 진짜 코가 왜 이렇게 부었어? <laughs> 아, 누가 잡아 당긴 거 아니야? <laughs> 나만 내 얼굴이 낯선 거야? 입술 좀 잠깐 발라놔주자. 입술이 좀 다 찢어져가지고. 아, 저 주황색 커튼도 지겨워 죽겠네. 이야기하면서 선크림 좀 바르자야. 구달 선크림이고 쏘쏘합니다. 쏘쏘하죠. 근데 눈시림이 좀 적어요. 지금은 아침 8시인데 <laughs> 아, 나 지각하겠네. 빨리 해야겠다. 일어난 거는 새벽 5시고요. 잠에 든 거는 12시였습니다. 제가 지금 이번 주 내내 쌤은 수면 교육이라고 말하지만은 사실 그 수면 습관을 잡기 위해서 기본적인 생활 패턴들을 좀 바꾸는 걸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당연한 거지만 카페인을 줄인다거나, 근데 줄여도 딱 오전에만 커피 마시고 그 이후에는 커피 마시지 말기, 뭐 이런 식으로 쌤이 좀 정해주셨어요. 쌤을 새롭게 만나서 이 쌤을 믿고 수면을 다시 한번 잡아보자 해서 이제 약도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데, 당연한 거지만 제 몸에 1%도 해롭지 않은 약을 처방해 주셨기 때문에 약 자체는 문제가 없어. 아, 그러니까 약 자체에 부작용은 없어. 아, 부작용이 있어. <laughs> 최근에 입면은 좀 진짜 잘 돼요. 입면은 이제 잠에 드는 걸 입면이라고 하는데 입면은 잘 돼요. 전 이거는 좀 운동의 효과라고 보고 있어요. 플러스 약은. 눈이 너무 시렸거든. <laughs> 눈알이 터질 것 같아. 입면은 잘 되는데 이 수면 유지가 안 돼요. 2시간이면 깨거나 길게 잡아야 4시간. 사실 오늘도 4시간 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12시에 잤다고 했지만 12시가 아니었거든요. 1시 가까이에 12시였어. <laughs> 어쨌든 12시라는 바운더리 안에 있긴 있잖아. 12시 50분은 12시로 시작하잖아. <laughs> 이 수면을 유지해주는 좋은 약을 처방을 받았는데 이거의 이제 단점은 내가 깼는데도 약이 계속 작용을 하고 있어서 뭐야 왜 깼어, 더 자, 더 자 하면서 그 수면을 유지시켜주려고 하는 게 좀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좀 졸린 상태로 있는데 이게 이제 효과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저한테. 월요일날 처방받아서 화수목금 진짜 정신을 못 차렸어요. 제대로 정신 차렸던 거는 오후 4시였어. <laughs> 근데 그때도 왜 정신 차린 줄 알아? 화나는 일이 생겨서. <laughs> 약 효과가 떨어지지 안 떨어지지가 아니야. 그냥 화나서 내가 정신 차려버렸어. 풀스루스루의 파운데이션 포세린을 발라보겠습니다. 가장 투명한 거고 제가 좋아하는 파운데이션 중 하나죠. 명칭은 파운데이션이지만 사실 색깔이 좀 진한 선크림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좋아하는 것 중 하나죠. 그래서 영상 편집도 못했고 이번 주에 해야 할 일들 몇몇 가지가 조금 delay 되긴 했는데 뭐 일단 노력은 하고 있어요.
아니요, 노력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쌤한테 말해서 그 약 빼달라고. <laughs> 아, 나 못 해먹겠다고. 쌤이 아, 한두 시간만 참으면 되는데 왜 그러냐 해서 아, 저는 한두 시간이 아니에요 하니까 아, 약이 너무 잘 드는군요 하시면서 약을 조절을 받아가지고 첫날입니다. <laughs> 약을 조절하자마자 <laughs> 5시에 깼어. 아, 어떡하지? 극과 극이네. 어쨌든 이런저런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도 계속하고 있고 카페인도 줄여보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스트레스도 안 받으려고 노력하는데 또 이제 스트레스를 제가 받으면 운동으로만 푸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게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것도 뭐 모든 일이 그렇지만 하루 이틀만 되는 것도 아니지. 근데 하루 이틀 만에 되고 싶다. 그놈의 로또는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제가 셔츠 처돌이에요, 여러분. 지금 화장하기 전에 나 셔츠 몇 개 있지? 몇 장 있지? 하고 옷장에 셔츠를 세봤는데 거짓말 안 치고 빨래통에 있는 거 제외하고 지금 옷걸이에 걸려있는 것만으로도 22장이에요. 폴로 셔츠도 입었었는데 폴로 셔츠는 나쁘지 않아, 좋아. 근데 제가 하얀 셔츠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화이트 셔츠를, 폴로 셔츠는 가격대가 있는데 화이트 셔츠가 가장 예쁜데 또 저는 진짜 잘 묻히거든요, 옷에. 음식을. 옷을 좋아하는 사람 치고는 옷에 음식이 자주 묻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인간 특성상, 김썬썬이라는 인간 특성상 폴로 랄프로렌은 안 된다 해서 사지 않습니다. 내가 진짜 로또 당첨되면은 그것만 입는다. <laughs> 소박해. 로또 당첨됐는데 <laughs> 소박해. <laughs> 로또 당첨된 적이 없어서 <laughs> 어떻게 할지 몰라. <laughs> 진짜로 저는 제 얼굴이 부을 때 너무 어색한 게 뭐냐면, 딴 얘기 좀 할게요. 잠깐 셔츠 얘기는 또 할 수 있잖아. <laughs> 뭐냐면 보통 사람보다 동공이 좀 살짝 커요. 살짝 커요. 엄청 크지도 않아. 과거 서클렌즈를 많이 사람들이 끼던 시절에는 부러움을 살짝 받았어. 너는 서클렌즈 안 껴도 되는구나 했지. 근데 사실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큰 불편함을 갖고 옵니다. 이 동공이 크다는 건 어쨌든 저쨌든 뭐시기 저시기 해가지고 빛을 똑바로 못 봐요. 이때까지 빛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저는 항상 가로등에 그 빛번짐이라는 게 항상 보였거든요. 달도 항상 또렷하게 보인 적이 없어. 운전할 때 빛번짐이, 아, 밤 운전할 때라고 말해야겠다. 밤에 운전할 때 빛번짐이 있으면 빛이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운전할 때 좀 위험하고 밤 운전이 위험하고, 근데 또 그 중에서 특히 비 오는 날 밤 운전이 위험해. 저는 그게 이상한 건지 몰랐어요. 라섹을 하러 갔는데 쌤이 아, 원래 안구 건조증도 있고 빛번짐도 있으니까 라섹 부작용은 못 느끼겠네요 이러시는 거여서 에? <laughs> 에?
세상 사람들 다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었어? 좀 조금 크다 보니까 얼굴이 부으면 너무 더 인위적이야. <laughs> 진짜 너무 인위적이잖아 지금 얼굴이. 사실 영상을 좀 여러 개 몇 개 찍고 있었어요, 브이로그로. 나름 컨셉을 만들어서. 어떤 분이 이제 옷을 좋아하니까 스타일링 하는 걸로 브이로그를 찍어보면 어떻냐 라는 의견도 있었고, 식단이지만 식단 같지 않은 식단을 하고 있는 일주일째인데 그것도 이제 찍으면 어떨까 해서 찍어보고 있었는데 다 날려먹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파일은 남아있는데 찍다 보니까 좀 이상한 거야. 이거 이대로 괜찮아? <laughs> 이거 정말 괜찮아? <laughs> 해서 갈아엎었죠. 엎었다는 표현이 맞네. 엎어가지고 영상 소스가 없는 거예요. 나 영상 진짜 개많이 찍었는데. <laughs> 그래서 월요일날 올리기로 했는데 올릴 게 없어서 사실 찍는 갤레님이 <laughs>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내일 올려야 돼. <laughs> 도와줘. 선순이 선도들이들 도와줘. <laughs> 그래서 이렇게 퉁퉁 부은 상태인데도 촬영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셔츠 초돌이라서 이제 셔츠를 찾아다니는데 인쇼에서 자체 제작했다는 셔츠들도 꽤 많이 샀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제가 어떤 재질을 좋아하냐면 일단은 페이퍼 소재 좋아. 근데 페이퍼 소재라는 건 보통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대충 설명하면 바스락바스락한 느낌이 페이퍼 소재 셔츠들인데 좋은데 걔네는 진짜 한 번 세탁하면 무조건 구김이 있고, 근데 그 구김도 진짜 그 바스락바스락이기 때문에 다림질로 하기도 너무 힘들 정도의 구김이라서 드라이클리닝을 <laughs> 맡긴단 말이에요. 굉장히 고급 소재처럼 다루게 되죠. 아니면은 스팀 다리미를 굉장히 센 걸 써야 되는데 집에 그렇게 센 건 있지 않고. 그래서 좋아하긴 하지만 선호하진 않는? 아니 뭐야, 무슨 말이야 이거. 좋아하지만 선호하지 않는? 굳이 선호하지 않는다가 표현하기 맞네요. 굳이 선호하지 않는다. 또 이제 린넨 소재 좋아하는데 린넨은 여름에만 입기 좋고, 또 무슨 소재가 있을까? 어쨌든 저쨌든 최애 소재는 옥스포드입니다. 옥스포드 셔츠를 굉장히 좋아하고, 어떤 브랜드의 옥스포드 셔츠가 딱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화이트 셔츠로 한 세네 장 구매를 해요. 그래서 한 3, 4년을 그걸 계속 돌려 입어요. 이 화이트 셔츠도 그렇고 이런 흰 옷도 그렇고 어쩔 수 없이 변색되잖아요. 변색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장을 정말 사가지고 계속 돌려 입어야지 덜 변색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셔츠 처돌이답게 이것저것 구매를 해보려고 하는데 한 브랜드 거를 몇 장 사놓고 몇 년을 입다 보니까 최근까지 화이트 셔츠를 살 일이 없었어요. 진짜 2년 전에 샀나? 그걸로 계속 돌려 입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겹기도 하고 새로운 셔츠 맛집을 찾아보자 하고 있었어요. 이 알고리즘 놈이 제 마음을 눈치채고 주인님 주인님 셔츠 추천하는 쇼츠 좀 보세요. 너 때문에 내가, 너 때문에 살아 내가. <laughs> 쇼츠들을 보다가 토마스 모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됩니다. 실존 인물과 동음어예요? <laughs> 그 브랜드인데 토마스모어. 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기 소재별로 페이퍼랑 옥스퍼드랑 하나 더 있는데 소재? 샀단 말이에요? 와, 나 진짜 깜짝 놀라잖아. 페이퍼도 마음에 들었어. 페이퍼는 어제 입었어요. 어제 그거 입고 중국 비자 발급용 사진을 찍었는데 아니, 너무 중국인처럼 나온 거야. <laughs> 중국을 들어가기 위해서 입국용, 출국 입국용 비자 사진을 찍었는데 중국인처럼 나오면은 통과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국민으로 인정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뭐 비자는 예쁘게 나오기 힘들다니까. <laughs> 아, 맞다. 저 중국에 잠깐 갔다 옵니다. 재미는 없을 거예요. 만약 브이로그를 찍는다면. 출장이니까. 몇 달 뒤에요. <laughs> 한참 남았습니다. 진짜로 제가 이 옥스퍼드 셔츠를 딱 입었을 때 너무 진짜 찐 감탄. 제가 좋아하는 보이핏? 오버핏? 근데 이 사이즈가 small. S 사이즈를 이제 여성분들 입으라는 사이즈로 제가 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체격이 작지 않고. 기다려봐. 다녀왔습니다. <laughs> 이 어깨가 줄자로 쟀을 때 45, 45. 근데 어깨를 맞추긴 저는 힘들어요. 왜냐면 저는 팔이 보통 여성보다는 좀 긴 편이라서 이 소매 길이를 보거든요. 소매 길이가 60이 좀 넘어줘야 제가 옷이 좀 편해서. 근데 여성복에서 소매 긴 걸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상의는 남성복에서 좀 많이 입으려고 해요. 셔츠는 어깨랑 가슴둘레를 보는데 가슴둘레는 최근에 좀 100 밑으로 떨어져서 그냥 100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야지 제가 좋아하는 오버핏으로 딱 입을 수 있어서 그 정도의 신체 사이즈 아시겠나요? 식단을 하고 있다 했잖아요. 운동을 하지만 식단을 안 했던 거는 잠 때문이란 말이에요. 저녁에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제가 잠을 좀 자거든요. 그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그 잠을 못 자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저녁에 무슨 음식을 먹었냐에 따라서 또 잠이 달라지는 거. PT쌤한테 간곡하게 말했었나? <laughs> 말했나? 그냥 식단 안 하고 운동하는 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었는데 음식 먹는 거에 대해서 소홀하려고는 안 했거든요. 노력을 하긴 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근데 이제 수면 교육을 시작하면서 식단도 같이 시작해가지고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자라는 생각에 지금 일주일을 살고 있습니다. 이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자의 저의 그 포인트는 별거 아니고 <laughs> 세 끼를 제 시간에 잘 먹자입니다. 식사를 거를 때도 많고 좀 쓰레기 같은 거를 <laughs> 그러니까 내 입으로 쓰레기를 말하는 게 뭐해. 나한테는 음식이야. 나한테 아주 소중한 음식인데 보통 사람들 시선에는 저런 걸 이제 음식이라고 먹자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참크래커라든가 파워에이드라든가. 파워에이드는 좀 놀랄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인지하고 있어. 참크래커는 굳이 뭐 그렇게까지인가? 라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그 파워에이드가 파랑색이잖아요. 제가 파랑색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런 이유로도 그 음료를 좋아하는데 맛도 제 스타일이고 이만한 통을 밥이라 <laughs> 생각하고 먹기 때문에 제가 파워에이드를 밥으로 생각한다는 거를 알고 있는 몇몇 친구가 뭐라 한 적도 많지만 <laughs> 어떻게 밥처럼 생긴던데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식습관도 있고 잠을 평소에 못 자잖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그런데 극악으로 못 잔 날들이 있어. 정말. 그런 날에는 빵을 많이 먹네. 디저트류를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잠을 극악으로 못 자면 막 마카롱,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저트류를 일부러 찾아 먹어요. 빠르게 빠르게 열량을 흡수하고 싶어서. 습관인가 이제는? 이제는 습관일 수도 있어 진짜로. 아, 그리고 이제 술을 마시니까요. 물론 예전만큼 막 술을 많이 마시는 것도 아니긴 하지만 안 마시는 것도 아니니까 언제나 늘 기회만 노리고 있고 술 마실 기회들을. 아, 요즘 역전 산맥에 있는 그 쌀얼음 맥주 너무 먹고 싶잖아. 너무 먹고 싶어. 이번 24년도는 짝술다만 술 마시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건 굉장히 잘 지켜요. 이런 거는. 못 지키는 거는 이제 수면 시간, <laughs> 밥 먹는 시간. 술을 줄인다기보다는 술을 자유롭게 마시지 말자. 뭐 이 정도로? 이 정도 컨트롤만 하는데요. 머리는 그냥 이 상태로 갈 거예요. 오늘 오전에 미용실 가서 앞머리를 좀 자르려고. 아니, 나 앞머리 엄청 길었잖아. 보라 보라 보라고. 이게 나한테 많이 긴 거야. 뭘 기대한 거야. 썬순이 썬돌이들. 야, 썬돌이 썬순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진짜. 앞머리를 자를 거예요 오전에. 이렇게. 앞머리가 짧거나 아예 길러야 되는 얼굴인 것 같아. 지금 이렇게 앞머리 없는 것도 난 나쁘지 않아. 근데 앞머리가 지금 이렇게 애매하게 여기 정도 걸친 게 진짜 너무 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렇게 생각함. 그래서 토마스 모어의 이 옥스퍼드 핏. 와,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진짜 너무 좋아. 미치겠어. 찍을 수 있나? 이 실물 핏이 안 나네. 진짜 너무, 와, 미친. 야, 씨, 또 살 거야. 토마스 모어로 옷장을 도배할 거야. 와, 소매 길이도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와, 진짜 최근에 옷 쇼핑해서 정말 역대급으로 마음에 들어요, 진짜. 그리고 최근에 쇼핑도 별로 안 했어. 최근에 생일이었기 때문에 옷 선물을 좀 받았네요, 옷 선물을. 쇼핑 귀신이 쉽게 빙의가 안 돼, 요즘. 물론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 식단을 시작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단백질 섭취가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이라고 나도 생각하고 있었고 PT쌤도 몇 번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서 닭가슴살 소세지를 먹고 있는데 또 그거는 나트륨이 너무 높게 함량되어 있는 음식이라서 사놓은 거 빨리 소진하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20 몇 개 있는데 <laughs> 하루에 2개씩 먹는 걸로 일단은 식단을 하고 있고, 그렇게만 처음부터 좀 빡세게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함부로 물어봤다가 <laughs> 식단이 종류가 빡세실까봐. <laughs> 아, 네. 일단은 있는 닭가슴살 소세지 2개씩 먹어서 빨리 소진하겠습니다. <laughs> 눈치 싸움. 그리고 또 끼니마다 음식 먹는 거를 좀 습관화해야 되겠죠? 이 식습관을 좀 잘 맞춰서 또 잠도 잠인데 제가 좀 위염도 진짜 잘 오고 위경련도 진짜 자주 오거든요. 이게 사실 그게 다 스트레스성으로 오는 거라 이 스트레스를 내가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데 그래도 너무 쉽게 자주 재발되는 거는 위가 약하기 때문이기도 하잖아요. 사실 스트레스도 스트레스인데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것 때문에 위염 생긴 것도 스트레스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것 때문에 위경련 와서 내가 변기통 붙잡고 있는 것도 너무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좋은 좋은 타이밍이다 싶어요. 계속 스트레스를 좀 여러 방법으로 해소할 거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확실히 운동만큼 빠른 시간 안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은 별로 없는 것 같긴 해요. 운동만큼. 그런데 운동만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갖고 있기에는 좀 불안한 요소가 좀 있어요. 왜냐면 운동을 지금은 운이 좋게도 시간을 억지로라도 내서 일요일 빼고는 그래도 하루에 1시간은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일 받으면 2시간까지 하는 것 같은데 이번 주는 2시간까지는 못했어. 너무 졸려가지고. 운동하다가 중간중간에 그 웨이트 할 때는 그 쉬는 타임 45초인가? 몇 초 있는데 그때마다 좀 꾸벅꾸벅 해가지고 2시간까지는 아니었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이제 운이 좋게 지금 계속 있어가지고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못하는 순간들도 분명히 있어요. 물론 매일매일 이렇게 계속 운동하는 건 아니라서 일정이란 거 한 번 꼬이면은 정말 계속 꼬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스트레스 해소법으로 운동만 갖고 있는 건 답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자, 오늘 Get ready with me인데 <laughs> 짜잔 <laughs> 짜잔. <laughs> 집안 꼬라지 마라. 저 박스들은 <laughs> 이렇게 말하면 너무 셀럽 같네. 선물 박스입니다. <laughs> 더 많았는데 한 차례 버렸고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생일 선물을 요즘 다들 그 카카오톡으로 보내니까 이렇게 선물 받아서 지금 정리하고 후기를 남겨야 되는 시기인데 제가 계속 꾸벅꾸벅 졸고 자느라 거의 정리를 못하고 어제 좀 겨우 정리해놔가지고 어제 아니 정리가 아니라 어제 겨우 뜯어서 그 이제 물건들 정리는 했는데 친구들한테 감사 인사는 못했어요. 어쨌든 친구들한테 고맙다. 머리핀을, 나 머리핀이 어딨지?
그리고 조만간 집 구조를 좀 바꾸려고 해요. 청소 요정을 한 명 드릴 생각인데, 제가 계속 저번 브이로그에도 말하긴 했지만 운동복 하나랑 일상복 하나 매일매일 두 벌씩 빨랫감으로 나오니까 진짜 빨래 요정이 필요해. 그래서 빨래 요정 한 명을 급구해가지고 집안에다가 드릴 생각인데, 그 빨래 요정은 또 마침 그 음식물 쓰레기 요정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음식물 쓰레기 잘 버린단 말이에요. 어떤 음식물 쓰레기를 봐도 역하지 않아. 그냥. 아, 역할 때도 있긴 한데 <laughs> 아, 그래도 그냥 뭐 참을만해. 빨래 요정은 사실 빨래를 잘하진 못하지만 음식물 쓰레기를 못 버리기 때문에 <laughs> 그 친구는 제가 필요하고. 아, 나 또 반지 잃어버렸잖아. 나 그 제작한 거. 아, 인생 지겨워 죽겠네 진짜. 아, 맨날 잃어버리고 지겨워 죽겠어. 머리핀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지겨워요 여러분. 진짜 이런 인생 살지 마세요 여러분은. 아, 롱패딩 입어. 추우니까. 비가 왜 내리는 거야? 아, 정신없어. 와, 진짜 이거 너무 예뻐. 어떡해. 기분 개 좋아 진짜. 간만에 옷 입을 때 너무 기분 좋아. 앞머리는 어쩔 수 없어. 아마 영상 있을 거예요. 제가 저거 처음 입었을 때 감탄하는 영상이 아마 있을 거야. 찾아보면 있을 거야. 스몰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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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헐, 미친. 너 이 새끼 뭐야? 야, 딱 돼. 어? 딱 돼. 핀이 없어서 좀 느끼해졌는데, 머리가. <laughs> 느끼해졌는데, 회사 가야 됩니다. 바이. <laughs> 왜 이렇게 느끼하지? <laughs> 너무 김정은 같아. <laughs> 머리 해주는 쌤이 <laughs> 뉴진스 머리라고. <laughs> 그냥 뉴진스는 안 됐어. 뉴진스 되기는 어렵네. <laughs> 네, 베네디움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좀 재밌는 브이로그로 올게요. 영상 이렇게 말아먹지 않고. <laughs>